모야모야에 걸린 모야인의 일상을 들여다보는 시간, 모야인의 하루를 살펴봅니다. 숨가쁘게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 축에도 끼지 못하는 느른하고 한가롭지만 나름 바쁘다고 자부하는 모야인의 아침을 함께해 주세요. 6시 기상을 지킵니다. 가족들이 원활하게 출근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마음이지요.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고 화장실로 가서 세안을 합니다. 정신이 번쩍 듭니다. 모야인의 영양제 루틴이 시작됩니다. 하나라도 빼먹을 수 있으니 하루에 먹을 양을 소분해서 개인 통에 넣어놓고 식후에 하나씩 먹습니다. 핸드폰용 외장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어묵이 것과 내 것 두 개를 준비합니다. 이 작은 행동이 저녁 시간의 여유를 지켜줍니다. 아침은 요거트로 간단히 때웁니다. 점심에 하던 운동을 저녁 시간으로 옮기고 나서 운동 성공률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도 한낮 더울 때 땀 흘리는 것보다 느긋하게 운동할 수 있어서 저녁 운동을 하기로 합니다. 식사는 아침 오전 11시, 저녁 오후 4시에 합니다. 특히 오후 6시 이후에는 무언가를 먹지 않습니다. 속이 가벼워집니다. 중간중간 스트레칭을 통해 몸이 굳지 않게 해줍니다. 잠들기 직전에 요가를 하는 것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어 좋습니다. 취침은 9시에서 10시 사이로 조금 이르지만 잠을 많이 자야 하는 모야인에게는 딱 좋은 습관입니다. 하루 중에 점심시간이 가장 집중하기 좋아서 업무와 해야 할 일은 이때로 몰아줍니다. 특히 1시에서 3시까지가 피크타임이고 일의 성과가 높아져서 좋아합니다. 9시 언저리가 되면 생체 배터리가 다 되어 상태가 좋지 않으므로 중요한 일은 오전에 끝내놓습니다. 중간중간에 인형을 쓰다듬으며 이너피스를 챙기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하루를 간략화하면 루틴이 자리 잡기 쉬워집니다. 글쓰기 활동은 저녁에 하는 것이 감성을 이끌어내는데 편리합니다. 이렇듯 모야인의 하루는 큰 변화 없이 반복됩니다. 견과류를 챙겨 먹고 다이어리를 적는 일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모야인의 하루 끝!